자, 3번 보도록 할게요. 함수가 마이너스 2,1을 지나고 x는 마이너스 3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f.fx가 보다 x일 때 f inverse 2를 구하여라 이랬어요. 됐어요. 자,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f.f inverse가 x다 했어요. 그러면 f inverse x가 뭐랑 똑같다? Fx랑 똑같다 했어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에서 f-2가 뭐래요? 1이래요. 그러면 f inverse 1은 뭐예요? 마 2죠. 됐어요? 됐습니까? 그러면 f inverse랑 fx랑 같으니까 f1은 무엇이다? 마 2다. 그럼 나는 뭐뭐 한다? 요거 1번, 내가 요거 2번 알죠? 대입할 거예요. F 마 2는 하면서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 2 더하기 3분의 마 2 a 더하기 b, 즉 마이너스 2a 더하기 b가 몇이다? 1. 이게 바로 1번식이었죠? 그럼 1번 prime으로 바꿀게요. 자, F1은요. 1 더하기 3분의 a 더하기 b가 몇이다? 마 2다. 따라서 a 더하기 b는 몇이다? 마 8이다. 이게 2번 prime이에요. 그쵸? 그랬을 때 얘네들이 연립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1, a 더하기 b는 마 8. 두 개 뭐 하면 된다? 빼야 된다. 그럼 마이너스 3a는 9, a는 뭐다? 마 3, 마 3이고 그럼 b는 뭐가 된다? 마 5 됐어요. 그러면 fx는 x 더하기 3분의 뭐다? 마 3x 마이너스 5인데 나한테 지금 물어보는 게 뭐예요? F inverse 2가 무엇이니? 됐어요? F inverse 2가 무엇이니? 물어보면 나는 뭐 물어보는 거다? F2가 뭐니? 물어보는 거랑 똑같다고요. 즉 2 더하기 3분의 마 6, 마 5니까 마이너스 5분의 11, 즉 2번이 됩니다.